자회사 들어가 버리면 감당이 같은 집회 및 시위 참가자 여러분, 남대문경찰서 경비과장입니다. 수차례 안내와 경고 방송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집회 시 제한 인원 9명을 훨씬 초과한 약 30명의 인원이 일정한 장소에 집합하여 대외적으로 피케팅 등을 통해 공동의 의사를 표명하는 집회 시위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감염병 확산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공공의 안녕 질서에 명백하고 직접적 위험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남대문 경찰서에서는 주최자에게 종결 선언을 요청하였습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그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저희가 채증을 하고 있음을 알려드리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법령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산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잘 봐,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하루 종일 하는 일은 하나, 내 일터도 하나인데 일하는 회사 따로 월급 받는 회사 따로 원청사장 하청사장 하청 또 하청 도대체 사장이 몇 명이야. 어떤 놈은 책임 없다, 어떤 놈은 권한 없다. 야, 우리의 노동으로 배불린 놈이 누구야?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우리의 노동은 가짜 노동이 아냐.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용역 하청 반사장 다 걷어치우고 나와라. 내 일터 내 삶의 공간이야. 반복되는 고용 불안 이젠 정말 끝장내자야. 우리의 투쟁으로 노동자 세상 만들자. 진짜 사장이 나와라. 우리의 노동은 가짜 노동이 진짜 사장님 나와라. 용역 하청 사장 다 걷어치우고 진짜 사장님 나와라. 진짜 사장님 나와라. 진짜 사장님 나와라. 진짜 사장님 나와.
남대문경찰서 강민규 안내드리겠습니다.
진짜 사장님 나와라.
두 차례 경고 방송과 종결선언 요청에도 불구하고 금속노조 조합원의 집회 시 참가자 여러분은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49조 1항 2호 서울시 고시에 따른 집회 시 제한 인원 2명을 훨씬 초과한 약 30여 개 인원이 일정한 장소에 집합하여 집회 시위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감염병 확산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공공의 안전질서에 명백하고 직접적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동은 가짜 노동이 아니야. 진짜 사장님 나와라. 용역 하청 사장 다 걷어치우고 나와.
이에 시법 제20조 제1항 제1호 제5호, 단체법 제5조 1항 16조 4항 3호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시행령 17조 2호에 따라 경찰서장의 위임을 받아 경비과장이 자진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자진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서는 이 과정을 좀 채종 중에 있습니다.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철폐 연대에 발맞춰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장 정규직 철폐를 위해 단결 투쟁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꼭 찾아오리라. 나서라 하청 노동자 탄압 착취를 뚫고서 굴욕과 상대적인 박탈감 장벽을 넘어 눈물과 서로 떨치고 한쪽 희망을 찾아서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자 노동자의 연대를 위해 해방투쟁으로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 동지여 동지여 찾아오리라.
예, 동지 여러분, 우리 서울고용노동청 앞에서 하는 아시아나KO 연대투쟁을 위한 중식 선전 캠페인은 예, 이곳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진행은 우리 아시아나KO 동지들과 약식 집회를 통해서 경과도 듣고 우리의 연대 의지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에 9명 발언자 권수정 부회장님하고 차원호 회장님 앞에 나와서 자리해 주시고요. 나머지 동지들은 주변에 자연스럽게 흩어져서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앞쪽으로 모여서 자연스럽게 흩어져서 예, 같이 집회를 진행.